민준 씨.
안녕하세요.
아, 그래? 미안해. 미안해. 빨리 얘기해. 그럼.
어.
요 앞에 없어? 택시 요 앞에 없어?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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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시.
아유, 축하합니다.
뭘, 뭘 축하해? 뭘 축하해? 뭘 축하하는 축하해요.
거죠, 다 같이. 왜요?
무대 끝나고 춤추거나 엄청.
아니, 끝났다. 예, 안 고. 감사합니다. 그렇죠. 이거 몇 번을 나한테 귀엽다고 물어봐.
귀엽다고
귀엽다고 이제. 귀엽다. 아, 감사합니다.
자, 저 집에서 오빠 보러 못 오기랑 다른 오빠 보러 가서 오빠 보러 못 오기 중 뭐가 더 싫어요?
저 집에서.
오빠를 보러 못 오기 돈이 없어서. 그리고 다른 오빠를 보러 가서 오빠를 보러 못 오는 거예요.
궁금하다 이거.
돈이 없는 게 낫지 않나?
그럼 제가
그럼 콘서트를 공짜로 열, 열든가 그러면 돈이 없다고.
그래서 이거
어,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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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아, 진짜 그림 일기 보고 나 아까 전에 눈물 났어.
네? 예? 아, 처음이세요? 축하드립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네. 축하드립니다. 말 잘 들으니까.
안 해. 왜 두 번에 그랬는데 흥분해가지고.
네. 축하드립니다.
네.
그래요? 아, 너무 늦게 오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
두 번 했어.
축하드립니다.
두 번 했어. 뭐라 그랬다고?
말을 못해요.